국회에서 대통령 부부를 둘러싼 여야 갈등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고가 가방 수수 의혹과 관련해 김건희 여사의 해명을 요구했고, 국민의힘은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 증인 채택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오늘 새벽 남부지방에 내린 집중호우로 곳곳에 산사태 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모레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보됐습니다. 전북에도 최대 팔십 밀리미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불거진 농협 부당대출 사건에서 거론된 전문 투기꾼이 다른 부동산 사기 의혹 사건에도 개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관련 사건에 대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시군마다 꾸려지는 학교운영위원장 협의회장 자리의 임기 연장을 놓고 잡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선거 조직 악용 우려까지 낳고 있는 협의회 운영 논란에 대해 심층 취재했습니다. 글로컬 대학 선정을 두고 비수도권 대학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폐교 위기를 맞은 비수도권 대학의 활로로 떠오른 글로컬 대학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뉴스 속속에서 살펴봅니다.